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골드홈 리포터 손은옥입니다. 행복한 집에서 살고 싶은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이 전원생활 꿈꿔보셨을 텐데요. 아이들은 잔디밭에서 뛰어놀고 집 앞 텃밭에서 직접 키운 채소로 가족들의 건강한 식사까지 준비하는 곳. 오늘 그 꿈을 이뤄드릴 수 있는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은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도심지에서나 전원생활에서도 정말 딱 어울리는 친환경 목조주택인데요. 자, 특히 오늘 저희 홈쇼핑에서는 한샘 주방가구 3m, 신발장 1.5m, 그리고 전기 쿡탑까지 모두 무료로 포함해서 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이제 땅만 있으시다면 저희 골드홈과 함께 편안하게 집 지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 2층에는 포치가 있어서 낮에는 아름다운 자연을 느끼고 또 밤에는 별을 보면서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데요. 먼저 1층에 있는 이 아늑한 포치를 따라서 현관으로 들어서면 주방과 거실이 나옵니다. 꼭 필요한 공간만 알차게 구성했는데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을 배치해 가사생활의 편리함까지 높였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양옆으로는 욕실과 첫 번째 방을 배치해 동선의 효율성을 높였고요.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하나를 마련했습니다. 저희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포인트는 바로 발코니인데요. 포치 형태로 디자인해서 낮과 밤 언제든지 낭만적인 전원생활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의 전원주택의 지붕은 리얼 징크로 마감했는데요. 세련된 느낌의 징크 소재가 주택의 품격을 한층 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벽 마감은 고급스러운 테라코트와 적고파 벽돌을 사용을 했는데요. 오랜 시간 노출에도 변형이 없는 이 은은한 테라코트와 적고파 벽돌이 정말 잘 어울립니다. 나만의 전원주택으로 정말 딱인 것 같죠? 이렇게 골드홈의 외벽은 따뜻한 느낌의 색감뿐만 아니라 국토부 단열 기준에 맞게 시공을 하기 때문에 난방비 걱정 없다는 거. 그래서 오히려 살면 살수록 돈 버는 집 골드홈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주택 문 앞을 포치 형태로 디자인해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또 햇빛이 뜨겁게 내리쬐을 때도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현관문이 보이는데요. 든든한 아르데코 단열 현관문입니다. 내추럴한 우드 색감이 집과도 분위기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내부는 과연 어떨지 점점 더 궁금해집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가장 먼저 짜잔! 이렇게 삼연동 도어가 보입니다. 없으면 아쉬운 게 또 중문이잖아요. 저희 골드홈에서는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신경 썼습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보면 신발장이 보이는데요. 안쪽에 아무거나 다 넣어도 깔끔하게 수납이 가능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살짝 띄워서 시공을 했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성까지 높였습니다. 이렇게 골드홈만의 탁월한 시공 방식, 왜 골드홈 골드홈 하는지 그 이유 이제 아시겠죠? 자, 드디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정말 이 아늑하면서도 개방감 있는 이 느낌이 제가 딱 원하는 이 거실 스타일인데요. 그리고 정말 따뜻합니다. 저희 골드홈은 기초 단열, 외벽 단열, 천장 단열까지 단열 시공을 꼼꼼하게 하기 때문에 온기가 새어나갈 틈이 없는데요. 특히 거실창은 LG진 이중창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겨울에는 더 따뜻하게, 여름에는 더 시원하게 냉난방비 걱정 없이 전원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창을 크게 뒀기 때문에 훨씬 더 개방감 있으면서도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데요. 그리고 이 천장은 수명이 길고 전기세 걱정 없는 LED 등기구로 사용을 했습니다. 정말 골드홈은 살면 살수록 돈 버는 집이라는 거 맞네요. 그리고 이 바닥과 벽지는 청소하시기에도 편하고 오랜 시간 지나도 변형이 없는 LG지인 강화마루와 LG지인 실크 벽지를 이용을 했습니다. 웬만한 이 고급 아파트보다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 거실의 포인트는 바로 이 동화 아트월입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은 물론이고요. 안정감까지 느끼게 해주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이 코콤 인터폰도 별도 추가 비용 없이 시공비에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디테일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는 골드홈 홈쇼핑 선착순 10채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지금 바로 서두르세요. 자, 거실을 지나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자들의 로망이죠. 주방이 나옵니다. 아, 깔끔하면서도 이 모던한 스타일이 여심을 확 사로잡는데요. 집 바로 앞에 있는 이 텃밭에서 직접 키운 채소로 가족들의 식사를 준비하는 상상을 해보니까 벌써부터 행복해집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홈쇼핑에서는 한샘 주방 가구 3m를 무료로 포함해서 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 골드홈과 함께라면 주택시공 하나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지금 바로 골드홈 대표전화 1800-7677로 바로 전화주세요.
자, 이곳은 주방 옆에 자리하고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우리 주부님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공간이잖아요. 자, 먼저 이쪽으로는 세탁기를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반대쪽으로는 김치냉장고나 기타 수납 공간을 배치해도 될 만큼 충분히 넓습니다. 이젠 더 이상 비좁은 다용도실이 아닌 저희 골드홈에서 만나볼 수 있는 쾌적하고 넓은 다용도실을 직접 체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모델을 선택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입니다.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모든 욕실은 대림 바스플랜으로 시공했습니다. 세면대, 좌변기, 타일 하나하나 정말 깨끗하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왠지 호텔에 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인데요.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모든 방문은 재현 ABS 실내 도어를 사용했습니다. 내구성과 단열이 너무 좋고요. 습기 걱정 없어요. 유해 물질도 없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까지 생각한 착한 골드홈. 그럼 1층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야, 이렇게 방에서 보는 창밖 풍경이 정말 한 폭의 그림과도 같은데요. 이 풍경과 너무 잘 어울리게 이 방 안도 아늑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1층에는 이렇게 한 개의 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행복한 전원 생활을 위한 안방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은 넓게, 방은 아담하게 지어서 아늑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정말 요즘 트렌드에 딱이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추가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주택 시공 이보다 더 편할 순 없겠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2층 전원주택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계단이잖아요. 어렸을 때 이 계단 있는 2층 집에서 사는 게 꿈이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더 살고 싶어집니다. 내추럴한 우드 색감의 계단이 집안 분위기와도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그럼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와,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2층에는 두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와서 왼쪽으로 먼저 오시면 첫 번째 방이 보이는데요. 이 방도 1층과 마찬가지로 아늑한 느낌을 주면서 이렇게 옆으로는 붙박이장까지 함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야, 방 분위기가 정말 포근하면서도 따뜻하네요.
방을 나와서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걷다 보면 가운데에 이렇게 욕실이 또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 욕실 또한 1층과 마찬가지로 대림 바스플랜으로 정말 꼼꼼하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야, 이곳 역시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욕실을 지나쳐서 조금만 더 걷다 보면 방 하나가 더 나오는데요. 이 방은 손님 방이나 서재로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 또한 1층과 마찬가지로 바닥은 LG진 강화마루, 그리고 벽지는 LG진 실크 벽지로 마무리했습니다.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의 포인트는 바로 이 발코니입니다. 이 발코니에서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 풍경, 전원생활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이 발코니는 포치 형태로 디자인이 돼 있어서 그 활용도도 훨씬 높습니다. 이 발코니에 테이블과 의자를 두고 커피 한잔 하면서 책도 보고, 낮에는 풍경을 감상하고 밤에는 별을 보면서 힐링하는 생활. 상상만 해도 정말 행복해지지 않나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골드홈 플러스 2층 33평 전원주택 여러분 어떠셨나요? 저희 골드홈 2층 33평 전원주택은 친환경 목조주택으로 우리 가족 건강까지 생각했죠. 200mm 외벽 단열로 난방비 걱정 없죠. 거기다 한샘 주방가구 3m를 무료로 포함해서 시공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좋은 혜택 절대 놓칠 수가 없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신발장 1.5m에 전기 쿡탑까지 포함이라고 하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집 지을 때 편안해야 살면서도 편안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저희 골드홈과 함께라면 전원주택 짓는 게 이렇게 쉬웠나 할 정도로 논스톱 턴키 방식으로 집을 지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렇게 믿을 수 없는 파격 혜택, 선착순 총 10채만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골드홈 대표 전화 1800-7677로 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골드홈 리포터 손은옥이었습니다. 안녕! 이제 전원주택도 골드홈 홈쇼핑으로 무료 상담, 무료 견적, 설계비는 물론 한샘 주방가구까지 모두 포함. 전원주택은 골드홈 홈쇼핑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하게.
전원주택 시공할 때
착한 집 골드홈.